우와. 새학기가 시작됐습니다. 월요일이고요. 드디어 어린이집에 갑니다. 아니야. 지금 어린이집을 바꿔야 되는데 아직 자리가 안 남아가지고. 들어가자. 일로 와, 가자. 들어가자. 은행 가야 되는데 한번 걸어가 볼게요. 어차피 운동해야 돼가지고 한 삼십 분 정도 거리거든요. 가보겠습니다. 이거 양산 더울 때는 꼭 쓰세요. 온도도 내려가고 시원하고 얼굴도 잡티 없어지고 최고입니다. 네. 머스타드요. 요즘에 운동 끝나고 샤워한 다음에 이 괄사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 효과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견과류 요거 하나 추천드릴게요. 순수가온이라는 건데 가격은 좀 나가는 성분이 되게 좋거든요. 이거 좀 추천드릴게요.
서랍장으로 이렇게 짰어요.
우유를 지금 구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회사를 안 가기 때문에 그냥 우유를 직접 사와도 될 것 같아서 구독은 이번 달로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여기에 옷걸이 걸고 세팅 다리.
오늘도 인테리어 브이로그를 보면서 밥을 좀, 밥은 아니고 간식을 좀 먹을게요.
서랍장을 따로 안 짰어요. 서랍장을 넣으면 추가금도 많이 붙는다고 하고, 그리고 이 나무 두께 때문에
짠! 이렇게. 헉! 에이.
또 이렇게 유리 테이블을 골랐습니다. 그 다음 상부장을 포기를 했고요.
음.
제일 큰 창문이 있어요.
이게 지금 그래놀라랑 견과류 정도여서 딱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일자로 위치를 하는 게 제일 공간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방법이라서 눈물을 머금고 창문을 가렸습니다.
음. 혹시 슈가로로 드셔보신 분 계시나요?
그리고 이 테이블은 네이버 스토어에서 주문을 했습니다.
저 이번에 한번 사봤는데 궁금해서
근데 그때 그냥 유리 테이블이라서 검색해서 찾아와서 이거는 잘 지워져요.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 이거 약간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그 팩에 담긴 사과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 의자들은 빈티지 제품이에요.
뭐 과수원인가 이런 거? 그 맛 나는 스파클링 음료예요.
브랜드는 모르겠고 언노운
되게 맛있어요, 이거. 짱! 추천합니다, 이거 진짜.
덴마크 빈티지 제품이고.
점심은 닭가슴살, 밥 백 그램, 오이고추랑 상추쌈 해서 김치 조금이랑 먹습니다.
어, 장을 놔뒀고요. 한쪽에는 이렇게 씻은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한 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직접 다 치수 재서 남편이.
이거 오이고추인데 진짜 커요. 와, 엄청 큽니다, 이거. 제가 밥을 되게 빨리빨리 먹는 사람이어가지고 조금 타이머를 보면서 좀 천천히 먹어보려고 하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저는 수많은 뭐 다이어트 식품이 있겠지만 다른 것보다 사실 제일 좋아하는 게 이 쌈이거든요. 쌈, 쌈 싸먹는 거. 그래서 실제로 도움도 많이 받았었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쌈을 좀 많이 싸먹는 것 같아요. 마지막 브이로그 때보다 훨씬 더 좀 살이 빠져 보이지 않나요? 살이 빠졌다기보다는 좀 붓기가 빠졌는데 제가 친정만 가면 살이 빠져요. 저희 어머니가 이런 쌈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매 끼니 항상 쌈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렇기도 하고 저희 엄마가 좀 그런 인스턴트 식품을 되게 안 좋아하셔가지고 한식도 약간 좀 건강한 한식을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한 일주일 정도 있었더니 살이 좀 빠졌습니다. 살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아요. 저는 살이 진짜 몸무게, 저는 사실 몸무게는 되게 잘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스스로도 몸무게 잘 안 믿는 편인데 막 일주일에 막 삼 킬로그램 빠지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뭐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그날이 오거나 하면 진짜 삼 킬로그램 막 왔다 갔다 하는 건 되게 우습게 왔다 갔다 해가지고 그렇게 믿진 않거든요. 저는 사실 그냥 눈바디랑 제가 옷 입었을, 옷 입었을 때 그 태가, 태를 보고 좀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빠졌는지 안 빠졌는지 체크를 좀 하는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음, 이사를 앞두고 있어서 그런 식기류나 주방용품들 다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시즌이라 일단은 그냥 대충 쓰고 있는데 제가 사고 싶은 게 너무 많거든요, 지금. 아, 그걸 지금 어떻게 줄여나갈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주방용품도 그렇고 인테리어 제품도 그렇고 저랑 근데 베프랑 그런 인테리어 취향이 맞지는 않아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사고 싶은 게 있어도 아마 베프한테 허락, 허락이 없이는 좀 사기 힘들지 않을까, 동의 없이는 사기 힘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한 개 궁금한 거.
화장실이 제가 두 개가 있는데 화장실 한 개를 건조로 쓰려고 하거든요. 발판을 깔 것 같은데 그거 후기 궁금해요.
반건조 쓰시는 분들 별론지.
응?
아우, 아,
<laughs> 우. 늑대야?
아,
늑대가 그렇게 하는 건가?
아, 아우.
뱀. 또 뭐가 있어? 부엉이야? <laughs> 그건 뭐야?
네.
음메! 음메.
짠! 계란 먼저 굽고 있습니다. 짠! 보리차랑 해서 아침. 지금은 먹지 않을 것 같고요. 러닝하고 와서 먹을 것 같아요. 비가 와서 이렇게 안고 가끔씩 사용하긴 하네요. 아기띠를. 가자. 이거 락피쉬 할인할 때 샀는데 한 이만 원대 샀거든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완벽한데, 네, 몰라요. 잘 따라오셨어요. <laughs> 웃음만 나는 난이도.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
오늘 제육볶음을 하려고 고기를 좀 재워놨습니다. 간장 두 개, 설탕 두 개, 앞다리 육백 그램. 이렇게 양념장도 만들어놨습니다. 레시피는 요렇게. 양파. 그리고 요거는 시댁에서 주신 거거든요. 이게, 이게 홍삼 마늘? 뭐 이런 거래요. 편 썰어서 넣어봐요. 아주 맛있겠죠? 도마를 최근에 바꿨어요. 이게 베프가 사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헤리터 거라고. 도마를 최근에 바꿨습니다. 이게 되게 특이한 게 그 자석에 붙더라고요, 도마가. 그래서 정리하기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양파를 썰어줄게요. 어차피 이게 다 같이 한꺼번에 들어갈 거라서 그냥 그릇에다가, 저는 왼손잡이여서 살짝 보시는 분들이 좀 어색할 수가 있어요. 아까 보여드린 홍삼 마늘, 또 대파. 대파는 그냥 뚝뚝 떨어서 썰어줄게요. 어차피 이게 볶음용이라.
고추 도려내면서 넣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야채도 준비했습니다. 식용유를 둘러주고 음, 양념. 짠, 요렇게 음, 짠, 이렇게 해서 한 끼 먹겠습니다. 예. 네, 떡만둣국, 떡만둣국, 계란, 밥, 장조림, 백김치 맛있게 드세요.
미요. 미요.
오랜만이네. 어? 아뜨, 조심하. 아이 신나. 조심하세요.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앞에 보고. 가자. 음, 그렇네.
이게 딱 동투할 수도 있어야 돼. 여기는 뭐 이제 오빠
대출 받는데 한 두 시간 반 걸렸습니다. 세 시간 걸렸어, 세 시간.
꼭 아침에 가세요. 아침에 오픈런 해야 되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오픈런 해도 세 시간 걸립니다. 아, 밥 먹으러 가자.
저랑 베프가 되게 좋아하는 고깃집에 왔습니다. 제주 할망돈가. 여기 오겹살이 진짜 맛있어요. 저희는 오겹 한 근, 공깃밥 두 개, 계란찜 이렇게 시켰습니다. 짠.
단백질.
안 주면은 안 믿을 것 같아.
전날에는 안 주나? 그래가지고 할머니가 아 그냥 이 층에 느낌이.
는 적극적으로 해명하고 역성을 둔다.
가자. 한 시간 반 동안 퍼질러줘야지. 배가 엄청 나왔어. 배, 배. 배가 엄청 나왔어. <laughs> 뚜껑도 안 열고. 뭐 하는 거야? 비 오잖아. 뛰지 마. 아유 정말. 왜 혼자 신났어? 짠, 요즘 여권은 요렇게. 저의 다섯 번째 여권이 발급되었습니다. 잘해보자. 오랜만에.
어제 밥 먹다가 급하게 나왔습니다. 아, 눈물이 너무 나가지고. <laughs> 아, 황당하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요거 아주 별미입니다. 맛있어. 추천. 더블 에스프레소 프라푸치노. 어디 가고 싶어? 손 씻을 거야, 안 씻을 거야? 손 씻을 거야?
제이가 색칠할래?
지금 애기 인화를 한 거를 사진첩에 꽂고 있습니다. 인화는 예전에 제가 했던 곳인데 여기가 퍼블로그라는 것이거든요. 퍼블로그. 이게 인화를 좀 깔끔하게 잘해가지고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조금 에란데 일단 첫 번째 돌, 두 번째 돌, 나이는 아니고 생일 순서로 했고요. 이거는 이제 어, 여기가 좀 너무 적어서 이때 제가 사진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너무 적어서 조금 더 보충을 해서 세 개, 두 돌, 세 돌, 네 돌까지 해서 할 예정입니다. 이런 식으로 쭈루루루 사진이 엄청 많아요. 두 돌까지. 사진을 많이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이렇게 태어났을 때부터 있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엄청.
그 가스를 포획을 하잖아. 어떻게 가스를 그러면? 그냥 죽여?
그냥 놔두면 지들이 죽어.
아니, 그렇게 많은 강화를 오면서 여기를 처음 와보네. 우와.
여기 구경하면서 일했어.
우와.
어, 거기도 넘어져, 넘어져.
헉, 대박.
여기가 주문하는데요?
네.
형이.
아니, 제대로인데?
제대로인데? <laughs> 상상을 상상 밑에.
와우.
피자, 나 이, 이런 피자 처음 봤어.
페퍼로니
너무 맛있겠다. 아들. 달라고 했어, 엄마가. 케이크 먹고 싶어? 케이크 달라고 했어, 엄마가. <laughs>
와. 월요일날 어린이집 생일 파티가 있어서 케이크 준비했고 빵도 샀습니다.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내릴 거예요? 아직 안 나왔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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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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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정말.